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어제 가수 바꾼 입행 제가 해드렸잖아요. 저희 언니가 뽑았습니다. 언니가 뭐 이런저런 보고 뽑았대요. 네, 자, 이지영 고객님, 민영란 고객님, 이지영 고객님, 민영란 고객님 주소 문자로 바꾼 입행 당첨하시고 주소 주세요.
첫 번째 맞추시. 첫 번째 맞추시.
그럼 제가 그 바꾼 그거 보내드리겠습니다. 택배비도 제가 내어요. 네, 자, 바꾼 입행 이지영 고객님, 민영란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이잖아요. 저희 애기 아빠가 아직도 만들고 있습니다, 밭을. 자, 제가 오늘은 손님이 오전에도 좀 많이 왔다 가시고 해서 시간상이 많이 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몇 개 올려봅니다. 자, 210번이고요. 사이즈는 지금 현재 한 9cm 정도 나오네요. 그 다음에 여기 철화 엮임은 5cm 정도 돼요. 여기서 뭐 이렇게 잴 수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쟀을 때 5cm고요. 자, 보시면 여기 밑에서부터 쭉 넘어가면서 뒤까지 다 철화 엮임이 형성이 돼서 철화 진행이 되고 있고요. 뿌리 있는 아이예요. 뿌리 있는 아이고요. 자, 210번 100만원인데 꽃눈 마리아금입니다. 조금만 더 키워서 제가 하나 따내고요. 뿌리 내려드리고 또 따고. 왜냐하면 너무 작을 때 따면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요. 힘들어해서 실뿌리가 나서 밭에다 꽂아 놓은들 아이들이 힘들어서 시간이 더 많이 걸려요. 그래서 조금 더 성장을 이만큼 한 다음에 제가 커팅을 해드리겠습니다. 210번 꽃눈 마리아금 100만원입니다. 자, 211번 요것도 꽃눈 마리아금이고요. 요렇게 재면 6cm 정도 나와요. 철화 엮임이. 자, 이것도 자, 끝에서부터 자, 형성이 돼서 쫙 진행 중이죠. 자, 보시면 철화 엮임 쫌쫌하게 엮여 있어요. 제가 아침에 물을 살짝 줘서 그 다음에 요렇게 사이즈 재면 한 7cm 정도 나오고요. 자, 보시면 철화 엮임 사이즈 기가 막히죠? 네. 자, 211번 요것도 제가 조금 더 성장을 시킨 다음에 요쪽에 아이를 조금 3분의 1만 딱 따내고 폭풍 성장을 해드리겠습니다. 211번 꽃눈 마리아 금이고요.
자, 212번 요것도 꽃눈이에요. 좀 작습니다. 제가 어제는 콩을 좀 올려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밭에서 꽃눈을 좀 올려드릴게요. 자, 5cm 정도 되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는 예, 3.5cm 밖에 안 돼요. 작아요. 네, 그래도 뿌리 있고요. 탄력 받은 애고요. 212번 꽃눈 마리아금 55만원입니다. 213번. 213번 요것도 꽃눈 마리아고요. 사이즈 6cm 나오는데 여기는 여기서부터 철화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철화 섞임 사이즈 한 3cm 정도? 네, 꽃눈 마리아금 60만원입니다. 네, 60만원. 213번입니다. 요 아이들은 조금 더 키워야 되는 아이들이고요. 212번은 요 아이들은 조금만 키워서 분리 작업을 예, 잘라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214번 요거는 불새철화금이에요. 불새철화금. 자, 7cm 나오고요. 철화 엮임 뿌리 있습니다. 자, 쭉 끝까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금 잘 들었어요. 전체적으로 잘 들었고 214번 불새철화금 100만원입니다. 많이 없지요. 네, 그 다음에 215번 홍마리아 금이고요. 자, 사이즈 7cm 나오는데 밑에 입장 제가 잎꽂이 해드릴 수도 있는데 제가 조금만 더 크면 요 아이만 싹 따낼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홍마리아 금철화 요 아이 딱 떼내서 뿌리 내리고 밑에서 자구 한두 개 받아 드릴게요. 215번 홍마리아 금철화 80만원입니다. 216번 행복이 금 2두예요. 어제 제가 철화를 올렸는데 정말 순식간에 다 나갔어요. 계속 밤 내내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자, 요렇게 재면 6cm고요. 요렇게 재면 예, 요것도 6cm 나오네요. 아이들 사이즈도 한 6cm 정도 돼요. 자, 금 잘 들었고 최상급으로 잘 들었고요. 2두입니다. 216번 70만원입니다. 행복이 금 2두입니다. 자, 217번 경산 에보니 금이고요. 작아요, 사이즈. 몇 cm냐면 5cm 정도 나오고요. 자, 제가 대품으로 키워서 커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17번 경산 에보니금 30만원입니다. 자, 218번 요것도 경산 에보니금이고요. 사이즈 작아요. 자, 4.5cm 나오고요. 속잎장에 금은 잘 들었어요.
218번 경산 에보니금 30만원입니다. 제가 커팅한 자구 띄어서 심어놨는데 이제 탄력 받았어요. 네, 푹푹푹 클 거라 생각이 듭니다. 218번 경산 에보니금 30만원입니다. 자, 219번. 자, 몰개인금이고요. 제가 모주밭에, 저희 모주밭에 심었고요. 자, 뿌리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제 밭에다가 제가 뿌리 살짝 내려서 6cm 정도 나오고요. 속립장에 금 잘 들어서 나오죠. 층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만 크면 제가 커팅해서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219번 몰개인금 복륜이에요. 180만원입니다. 뿌리 있고요. 이제 성장만 하면 돼요. 성장만. 자, 220번 몰개인금이고요. 금 잘 들었죠? 6cm입니다. 6cm 220번 180만원 몰개인금 복륜금입니다. 요게 몰개인금. 제가 지금 영상에 보여드렸던 그 아이를 제가 요렇게 키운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 거를 요렇게 키워드렸는데 이옥향 고객님 이제 커팅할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 잠시 물기를 뺀 다음에 저희가 커팅해서 자구를 받아드릴 건데 이렇게 키워서 제가 커팅을 해드릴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최수님 고객님이신데 요것도 제가 고만한 아이를 커팅을 했어요. 얘는 미리 요렇게 커팅을 했고요. 네, 요렇게 키워서 커팅을 해드릴 거예요. 폭풍 성장 시켜서 커팅 해드리고, 자, 자구 받아드리고 220번 180만원, 219번 180만원입니다. 221번 마릴린금입니다. 마릴린금. 네, 금 잘 들었죠. 커팅해서 제가 뿌리를 내린 아이고요. 자, 7cm입니다. 7cm 나오고요. 정말 잘 들었어요. 자, 마릴린금 뿌리 확실하게 내렸고요. 금 전체적으로 금 잘 들었고요. 221번 마릴린금이고요. 자, 커팅해서 뿌리 완벽하게 내려서 안착을 했습니다. 금 기가 막히게 잘 들었죠. 마릴린금 제가 모주가 없어서 모주를 하나 사야 되는데, 자, 마릴린금 되게 유명한 아이고요. 가격대 상당히 비싸게 도는 아이고, 아이를 커팅을 해서 뿌리 내리면 자구가, 예, 요것도 제가 저희 매니아분 키핑하시는 분 하나 해놓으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마릴린금이에요. 요렇게 라인에 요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제가 요거를 자구를 판매를 해서 뿌리 내려서 한 번 더 커팅을 했습니다. 자구가 달기 시작하네요. 이제 살짝 똥구멍 잎장들을 위로 쳐들고 있어서 사이사이에서 자구가 나올 것 같고요. 요 아이를 제가 커팅 자구를 판매를 하고 그 자구를 따서 뿌리를 내려서, 잠깐만요. 여기 새끼가 보이는 것 같아서. 아, 요 밑에 목대에서 새끼가 나오고 있네요. 요 밑에서. 와, 신기. 여기 지금 위에는 안 나와서 제가 왜 새끼가 안 나오지 해갖고 마음고생 했거든요. 요 자구에서, 요 목대에서 새끼가 나오고 있네요. 이규순 고객님 보세요. 여기 새끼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를 한번 뿌리를 내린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예요. 요거 마릴린 거. 요렇게 요것도 뿌리 내렸어요. 제가 요것도 어느 정도 되면 또 딸 거예요. 인정사정 없이. 예, 왜냐면 고가의 아이라서 최대한 번식을, 이분은 지금 자 보시면 마릴린금 하나 있죠. 몸에서 자구 두세 개만 달아줘도 마릴린금은 우리 하우스에서 제일 부자세요. 제일 많이 갖고 계셔요. 이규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새끼도 달고 있네요. 221번 마릴린금 450만원입니다. 금 잘 들었어요. 자, 요렇게 커팅을 합니다. 자, 요렇게 커팅을 하면 7cm 정도 나와요. 7cm. 잘 금 들었죠? 어느 정도 한 층만 더 생기면 제가 요거 위에만 싹 따내고 자구 받아 드릴게요. 221번 450만원입니다. 자, 222번 SP 에보니금이에요. 아직 정확하게 어떤 이름이다 라고 없어서 어떤 분은 SP 복륜금으로 팔고 어떤 분은 에보니금으로 팔아서 제가 SP 에보니금 언젠가는 이름이 지어지겠죠. 자, 222번 30만원이고요. 사이즈 8cm 나옵니다. 요거 제가 윗면을 커팅을 해서 뿌리를 내린 아이예요. 예. 이쁘죠? 손톱이 빨갛게 물드는 아이. 특이하게. 네. 자, 223번 마리아 금이라고도 하고요. 간혹 요거를 곰마리아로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자, 속립장까지 금이 제가 잘 들어서 보관을 하고 있었는데, 예, 그래도 모주밭에 들어왔어요. 금이 잘 들어서. 223번 마리아 금 또는 곰마리아 금. 근데 제가 가져올 때는 마리아 금으로 갖고 왔기 때문에, 자, 223번 마리아 금 18만원입니다. 요게 보석 마리아 금인데, 아유, 금 잘 나오고 있네요. 보석 마리아 금. 안동먼디가 갈수록 커지고 있어요. 갈수록. 아이고, 뒤에는, 아이고, 뒤에는 올금이 나오네. 너 왜 그래? 네. 또 요쪽도. 예, 아유, 괜찮습니다. 요거 하나만이라도 잘 나오면 요거 갖고 또 번식하면 되죠, 뭐. 그죠?
자, 기적금은 잎장 4개에 2개 달렸습니다. 제가 요것도 어느 정도 되면 조금 저렴하게 분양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몰개인금이에요. 제가 요만한 거 진짜 요거 사이즈가 몇 센치냐면 6cm. 요거를 커팅을 했어요. 과감하게 했더니 아유, 요렇게 이쁜 게 두 개가 금이 달리네요. 요것도 몰개인금. 요것도 몰개인금인데 요렇게 작은 아이들도 잎장 한 층에 한 개씩만 남겨놨는데 요렇게가 달려요. 요거 보세요. 요것도 몰개인금이에요. 예, 신기하죠? 루비 마리아금. 네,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그 선정 몰개인금이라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일반 몰개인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뿌리 내리고 있고요. 예. 와, 요거는 풀세철화를 제가 번식을 하기 위해서 커팅을 했는데 잘 나오네요. 요거는 선정 몰개인. 자, 요 선정 몰개인의 아랫부위가 요겁니다. 근데 자구가 두 개가 잘 A급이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224번이고요. 요 아이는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사이즈가 9cm 정도 나와요. 층수도 있어요. 조금만 더 있다가 커팅을 하면 되고 전체적으로 금이 완벽하게 다 들었어요. 원종 몰개인 금 224번 400만원입니다. 커팅 번식 번식 해드릴게요. 자, 225번 요것도 원종 몰개인 금이고요. 사이즈 8cm 나와요. 네, 두 층만 남겨서 제가 커팅해서 자구 받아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자구 잘 나오더라고요. 225번 400만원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요거는 양채연 고객님, 네, 앞전에 원종 몰개인 금 구매해 놓으셨고요. 뿌리 활착을 하면 이거는 제가 <clears throat> 외부 농장에서 가져온 아이다 보니까 뿌리 활착을 하고 성장 딱 들었으면 제가 커팅해서 윗면 아래면 뽀글이 받아드리겠습니다. 224번 400만원, 225번 400만원입니다. 재테크 하시는 분 중에 황미란 고객님, 요 원종 몰개인, 자, 이제 자리 잡아서 쑥쑥 크고 있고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원종 몰개인 금입니다. 제 겁니다. 멋지지요? 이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되고, 제가 요거 저도 커팅을 하려고 했는데 아, 요 정도면 자연자구가 싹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커팅한 사이에서 또 아가가 딱 걸려 있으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원종 몰개인입니다. 요게 원종 몰개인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일반 몰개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 몰개인이에요. 예. 요것도 예.
제가 살짝 그늘에다 놨더니 약간 밑으로, 네, 아, 위쪽으로 왜 치우치지? 아무리 봐도 자구가 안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자구가 쏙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요. 네. 일반 몰개인, 요것도 몰개인, 원종 몰개인, 이것도 일반 몰개인, 그냥 일반, 예, 몰개인, 원종 아니에요. 자, 요것도 몰개인. 자, 자리 잡았나 봐요. 아이들 물 먹어서 땡땡 하네요. 예. 이 다육이가 제가 이렇게 엘콘을 커팅을 해서 여기다 이렇게 던져놨는데, 아이고, 아무데나 던져놔도 잘 자라요. 블루진 자구 나오는 거 봐요, 자구. 네. 자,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몰개인입니다. 요 아이 밑면을 제가 쳐서 윗면을 올려놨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멋지죠? 이쁘죠? 복륜 되게 예쁘죠? 제가 요거 자구 나오면 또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자, 224번 원종 몰개인금 400만원, 225번 원종 몰개인금 400만원, 224번 원종 몰개인금 400만원. 네, 투자 가치 있는 아이죠. 네. 228번이고요. 쪽빛 에보니 금입니다. 자, 6cm 나오고요. 228번 쪽빛 에보니금. 요새 요거 지금 한참 유행하죠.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228번 45만원입니다. 자, 229번 눈꽃 마리아. 요새 귀한 종자죠. 국내에 많이 없대요. 그래서 제가 도전을 해봅니다. 자, 7번 은지 엄마랑 같이 눈꽃 마리아 도전하실 분. 자, 요 아이 200만원이고요. 커팅 2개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조금 더 이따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클 때 커팅 하고요. 제가 매번 영상에도 말씀드리지만 커팅 해달라 그래도 제가 안 해요. 왜? 제가 봤을 때 충분히 크게 커팅을 하면 옛날에 그 뭐라 그럴까, 우리 어르신들 보면 백고랭이가 큰 애들이 뭐 한다고, 예, 요거 자르는 것도 좀 커야 아이들이 커져요. 그래서 229번 눈꽃 마리아 양쪽에 두 개를 조금 더 성장을 시켜서 밭의 힘에 꽂았으니까 두 개를 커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중앙에 싹 한 다음에 4개, 5개, 6개 이렇게 번식해 드리겠습니다. 229번 눈꽃 마리아 금 200만원입니다. 130번 콩마리아 금이고요. 자, 뿌리 완벽하게 내린 아이고요. 사이즈 6cm. 요렇게 재면 5.5cm 요렇게 나옵니다. 자, 철화는 여기 바닥면부터 쫙 철화 엮인 거 보세요. 탄력 받은 거 보이시죠? 여기까지 쫙 들었고요. 230번 콩마리아 금 철화 90만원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조금 있으면 하나 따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30번. 자, 231번 콩마리아 금이고요. 쌩얼이에요. 사이즈 크지 않아요. 4.5cm 정도 나옵니다. 가격 40만원입니다. 콩마리아 금. 제가 요거 조금 더 지켜보려고 했는데 속립장에 금이 싹 돌아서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 이렇게 조금 저렴한 것도 예, 작은 거에 비해서는 비싸지요. 그래도 요게 요 40만원에 구매하시면 50만원 될 수 있고 60만원 될 수 있고, 또 요렇게 231번 콩마리아 금 40만원짜리 요 아이가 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232번 200만원짜리 되듯이. 자, 요 아이 11cm 나옵니다. 11cm. 자, 여기서 커팅 가능해요. 저희 조카가 요거 커팅 딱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자, 순식간에 커팅을 했어요. 왜 200만원이냐면, 자, 보세요. 요만한 크기가 예, 하나 생기고요. 자, 뒤에 커팅 깔끔하게 했어요. 제가 했습니다. 요거 저도 잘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층 이렇게 남았잖아요. 3층까지 남았잖아요. 여기에서 자구 형성 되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토요일이라 한번 화끈하게 200만원, 자, 한번 도전해 보세요. 자, 요렇게 나갑니다. 요렇게 같이 나가요. 요거와 요거 같이 나갑니다. 콩마리아 금생얼 200만원입니다. 232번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올려드리고요. 오늘 가수 박군 당첨되신 분 축하드리고요. 제가 또 오후에 시간이 되면 저녁 시간에 조금 더 저렴한 어떤 아이로 선택을 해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232번 요 콩마리아금 대박이네요. 그죠? 요거 하나만 해도 예, 번식해도 또 여기에서 또 뿌리 내려서 또 커팅하고 여기에서 자구 나오는 아이들 따서 또 번식해드리면 순식간에 10개 될 것 같죠? 자, 232번 콩마리아 금생얼, 예, 괜찮은 아이 같습니다. 은지 엄마가 추천합니다. 자, 오늘 여기 영상, 예, 아이고, 제가 이렇게 기적금을 커팅을 했어요. 과감하게 한 개라도 싹이 나올까 싶어서. 예. 자, 여기 아이들 많이 많이, 네, 이쁜 아이들 많이 많이 제가 올려드렸으니까 보시고, 어제 제가 그 콩마리아나 행복의 금 올려드렸는데 정말 인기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오늘은 또 꽃눈하고 이렇게 한번 모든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잘 보시고 또 은지 엄마 믿으시고 찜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